8월 25일 17시 30분경에 이륜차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순찰 중에 일산소방서 부근에서 여러 대의 사이렌 소리를 듣게 되었고요. 이어서 출동 중인 소방차를 발견하였습니다. 진행 방향의 교통 상황을 파악하고요. 교차로의 경우에는 선 진입하여 긴급 차량 통제를 실시하고 있으며, 서행하는 차량이 있으면 하이차로로 유도하여 이동로를 확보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교통 오토바이를 타게 된 2018년부터 지금까지 하면 한 80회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월 한 3, 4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떤 날은 하루에 두 번을 한 적도 있고요. 뭐 없는 날도 당연히 있고요. 뭐 소방에서 요청을 해서 간 것보다는 제 평상시 교통사고 예방을 하던 중에 사이렌 소리를 인지하고 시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뭐 거의 한 2년여간 하다 보니까 뭐 친한 소방관들도 생기게 되는데, 추후에 뭐 소방관들, 구급대원으로부터 출동 시간이 단축되어서 빠른 대처가 가능하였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. 저의 수신호를 잘 따라주신 시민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 매우 위험한 상황이 발생되기도 합니다. 경찰관의 수신호뿐만 아니라 소방차나 구급차 사이렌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시어 빠르고 안전한 출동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